안녕하세요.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 지금 현재 4월 17일 오후 4시 36분을 막 지나고 있고요. 일요일 오후다 보니까 저도 오늘 오전에는 방송하고 그리고 식사하고 좀 약간의 휴식을 취한 다음에 또 코라의 수동매수 5일차 방송을 이렇게 켰습니다. 지금 어제 오늘 어떻게 보면 한 2주일 동안 정말로 참 지겹고 아니면 또 참 재미가 없는 그 코인 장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다들 기운 내시고 그리고 멘탈 잘 잡으시고요. 자, 이제 또 오늘 또 비트코인이 어떻게 변동을 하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것 같이 업비트 차트 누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전에 방송할 때 오늘은 비트코인이 5천만원 중반에서 많으면 5,100만원에서 유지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고가가 5,060만원, 저가가 5,033만 8천원이고요. 지금 5,041만 5천원, 전일 대비 마이너스 0.3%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지금 비트코인이 거의 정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알트코인들도 좀 거의 1, 2% 그 대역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걱정이 뭐냐면요. 상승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보통 이 부분을 볼까요? 이때 5200 라인을 뚫기 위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이렇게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안 되니까 좀 급락을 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5천만 원 초반부터 4,900만 원 라인이 계속 여러 번 지켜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상승을 못하니까 이때와 상황과 비슷하게 반대로 생각하면은 5천만 원 라인도 무너질 가능성도 있겠구나 라는 거를 유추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뭐 5천만원, 4,900만원 라인이 무너지면은 4,800까지 더 떨어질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그래도 약간의 좀 추세를 변경한 것 같긴 해도 내일 장을 봐야겠습니다만은 떨어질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은 매번 말씀드리는 것 같이 상승에 대한 힘이 너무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행히 잘 지켜주고 있는데 조금 위험한 자리이긴 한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현황은 그렇고요. 지금 수동 매수 어제랑 달라진 점은 뭐 세 가지 종목, 칠리즈, 플로우, 쿼크체인이 어제 그 수동 매수 타겟을 도달했기 때문에 매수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솔라나, 이더리움, 엑시는 아직 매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게 뭐 당연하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다행이라고 할까요? 뭐 계속 횡보를 했기 때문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솔라나는 4월 14일 날 매수가 됐는데도 아직까지 뭐 가격 변동이 크지 않다 보니까 마이너스 1% 뭐 플러스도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더리움도 15일 날 매수가 됐는데 변동이 없고요. 엑시인피니티도 15일 날 매수가 됐네요. 그리고 뭐 추가로 세 종목은 매수가 됐습니다. 자, 이제 엑셀 파일을 보고 뭐 제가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30분 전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을 가격을 본 건데요. 지금 현재 매수되어 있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수 타겟이 379만원이었고 뭐 현재 고점이 380만 5천원, 다행히 플러스 0.4%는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솔라나는 매수 금액이 12만 9,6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고점이 12만 8,150원이고요. 약간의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1.12%. 이거는 뭐 30분 전에 한 거기 때문에 30분 후 지금과 약간의 차이는 있다는 거는 감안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에이다는 매수가 안 됐고요. 에이다는 제가 타겟을 1130원 했는데 지금도 저점이 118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샌드박스는 아쉽게 매수가 안 됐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엑시는 여기 매수가 안 된 게 아니라 매수가 돼 있죠. 59,850원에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현재 59,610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라는 보유했기 때문에 아예 차트를 보지 않았고요. 그리고 어저께 예상했던 종목이 4종목이었는데 4종목 중에서 3종목이 매수가 됐습니다. 우선 먼저 플로우를 보시면 매수 타겟이 7,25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만 하루 동안 플로우 저점은 7,200원이었고요. 지금 현재는 7,250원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변동이 없고요. 그리고 카바는 매수 타겟이 5,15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카바는 저점이 5,170원까지 밖에 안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신 것 같이 매수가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쿼크체인 매수 타겟이 26.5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도 금액이 27.3원이었는데 지금은 쿼크체인이 저점이 26.5원이었기 때문에 매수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26.7원, 0.75% 플러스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칠리즈는 조금 매수 타겟을 높게 잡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매수 타겟이 294원이었는데 저점이 288원까지 떨어졌네요. 근데 다행히 291원에 지금 현재 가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2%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세 종목을 다시 매수 예약을 지정 매수를 할 건데요. 종목은 비체인, 이오스, 세럼을 할 겁니다. 이캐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캐시는 제가 보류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금액이 너무 작다 보니까 한 틱에 1%, 2%, 1% 가까이 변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현재 지금 제가 수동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가격은 거의 단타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매수해서 한다는 거는 이캐시는 뭐 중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격은 잡을 수 있어도 이캐시는 뭐 단기적으로는 뭐 예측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종목입니다. 그리고 분석이 좀 많이 힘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는 보류를 했습니다. 비체인은 매수 타겟은 75.1로 잡았고요. 매도 금액은 79원. 지금 만약에 비체인이 뭐 매수가 되고 매도가 된다면 79원을 하면은 5.19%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고요. 이오스는 매수 타겟을 3105원, 그리고 매도 타겟을 3240원에 정했습니다. 수익률은 4.35%를 기대하고요. 세럼은 2970원에 매수를 하고 3050원, 2.69%의 수익률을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내용을 지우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싱봇으로 돌아와서 이제 매수, 지정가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싱봇으로 와서 비체인이 75.1원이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이오스. 이오스는 3105원, 105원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세럼 2970원.
2970원 저장. 예. 그리고 이제 뭐 4종목, 5종목이, 4종목 정도가 그 매수가 안 되게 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 제한은 24종목으로 했고요. 다른 매수 조건은 다 0으로 했습니다. 이 설정을 잊지 마시고요. 매수 제한만 일반적으로 늘리면은 이 기본적인 매수 설정에 해당하는 종목들이 매수가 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어제도 방송 중에 말씀드렸는데 자동이 편한 건 맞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뭐랄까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매수를 하면은 매수한 종목이 오르면은 다행히 기분 좋고 하는데, 글쎄요. 그러니까 직접 제가 선택을 하고 지정을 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약간의 좀 스트레스는 더 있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싱봇 안에서 하기 때문에 보유 현금만 있으면 하락해도 물타기 통해서 뭐 나올 수 있는 건데, 지금 수동 매수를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를 더 받는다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요즘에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수동 매수 가격이 제가 보는 관점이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제가 뭐 그때도 말씀드린 것 같이 뭐 이 종목들을 하나하나 뭐 미리 줄 세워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순서대로 하나씩 하는데, 그래도 코라가 그 매수 타겟을 정하는 거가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는 것 같지는 않아서 저도 약간의 기분은 좋은데요. 그래도 부담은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부터는 뭐 비트코인이 조금 뭐 오르길 기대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그 휴일을 기분 좋게 보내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코인을 무턱대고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우선 싱봇 한번 해봐라. 무료다. 그 다음에 코인에 투자해도 큰 무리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죠. 코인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날이 올 때까지 코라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